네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장타거절, 예, 장거대리입니다. 아, 여기 지금 신동아 아파트고요, 동암. 예. 어우, 여기 위험하네. 저기가 없네. 예. 신호등이 없네. 와, 이 새끼들 그냥 쏘네, 막. 미친놈들이네, 이거. 자, 현재 시간 아홉 시 십오 분이고요. 어, 지금 부평에서 만 이천 원짜리였는데 <laughs> 여기 아주머니가 천 원 더 주시네요. <laughs> 예, 만 삼천 원. <laughs> 예, 그리고 또 아주 기분 좋게, 예, 우리 정보 쪽도 아주, 아, 예, 연속 <laughs> 했습니다. 자, 제가 지금, 어, 요새 이게 일찍 나와야 되는데, 일찍 나오기가 쉽지가 않네요, 요새. 아, 여덟 시 좀, 좀 넘어서 나왔어요, 오늘도. 일곱 시 이전에 나오려고, 아, 다짐을 했었는데 그게 안 되네요. 자, 그래서 지금 만 오천 원, 만 삼천 원, 예, 현재 매출은 이만 팔천 원이네요. 지금 마을, 마을버스 타고, 아, 동암역으로 가서, 예, 콜 잡아보겠습니다. 네. 네. 아, 예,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예, 여기. 아, 여기가 자유공원. 예, 저 위가 자유공원입니다. 예, 신포동. 아, 근데 나무가, 아, 되게 멋있네, 이거. 무슨 나무지, 이거? 예. 보이나요, 이거? 어, 이게 편백나무인가? 이야, 하얗게 돼가지고요. 두 그루가 딱 있네요. 어, 이 집은 좀, 어, 예. 자, 여기 신포동이고요. 어, 저쪽으로 가야 되네. 아, 아까 그, 저, 예, 그, 세 번째 콜이 현장, 콜, 현장 콜이었어요. 동암역에서, 남부역에서 건너와가지고, 예, 북광장에서 이제 커피 한 잔 빼고 있는데, 어떤 사람이 유심히 나를 보더니, 어, 전에, 어, 나를 그 대리했던 분, 분 아니냐고. 제가 대리기사 맞는데요. 그랬더니, 난 전혀 기억이 없는데, 아, 자기 차를 탔대요. 한 달 전인가. 그러더니, <laughs> 근데 나는 기억이 전혀 안 나요. 근데 나를, 아, 나를 안 돼요. <laughs> 제가 좀 얼굴이 좀 특이하게 생겼나. 그래서, 아무튼 아, 반갑다고 커피 이렇게 했는데, 자기가 지금 술을 먹었다고, 아, 집이 저기 연수 사 단지. 생각해보니까 맞더라고요, 사 단지.
아, 그래가지고 현장콜을 타게 됐네요. 또 만 오천 원. 근데 그 양반이 제가 그 <laughs> 정, 그, 그 하는 게 있는데 그걸 제가 그걸 깔아준 사람이에요. 근데 그 며칠 전에 그걸 뭐 많이 이용했다 하, 하다가 술이 많이 취해가지고 뭐 다른 것까지 다 삭, 핸드폰을 삭제를 했는데 그것까지 삭제를 해가지고 까먹었대요. 그래서 다시, 다시 해줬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진짜로 내가 내 일, 내 전화번호가 딱 있더라고요. 야, 근데 신기한 일. <laughs> 야, 그래서 이, 아, 희한하다 그랬어 내가. 야, 신포동은 <clears throat> 일단 뭐 공영주차적으로, 아, 프로그램 빨리 켜야 되겠네요. 여긴 지금 금요일이라 콜이 아직 많을 텐데요. 아, 그래서 현재 매출이 지금 오만, 오만 팔천 원이에요. 다 합쳐서. 예, 그리고 현장, 현장 콜은 만 오천 원이었고, 예, 여기는 거기 연수 사 단지에서, 예, 여기 만 오천 원에 또 온 거고요. 오, 그래서 오만 팔천 원. 자, 프로그램 키고, 예, 가보겠습니다. 아, 예. 현재 시간 <clears throat> 두 시 팔 분입니다. 아니, 두 시 땡땡. <laughs> 갑자기 팔 분이 나와. 예, 두 시 땡땡이고요. <clears throat> 아, 오래간만에, 예, 특이사항이 발생을 해서, 예, 지금 청라에서, 어, 당하, 여기 원당인데요. 원당 풍림아이요. 콜은 근데 당하였어요. 당하동. 사실 여기가 당하동으로 들어가긴 하는데 애매해요. 사실 여기가 원당동이라고 구역이 어? 될 때도 있고, 하여튼 당하, <laughs> 당하동으로 들어가긴 하는데, 아, 요거를 악용해가지고 그 사무실이나 뭐 좀 그런 분들이, 아, 원당도 당하동으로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아, 나는 당하동인 줄 알고 왔다가, 그래서 얼마냐고 물어보길래 손님이, 아, 오늘 만 오천 원이지만 <laughs> 아, 여기는 한 만 팔천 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, 예, 아이고, 예, 알았다 하면서 그냥 이만 원 다 주시네요. 근데 이거 꼭 이거 좀 약간의 어필을 하긴 해야 돼요. 예, 올, 오실 때. 아, 그래가지고, 예. 그래서 일육오. 예, 현재 매출은 일칠공이네, 일칠공. 자, 원당에서는 콜이 가끔씩 오-, 하긴 올라오긴 하는데, 그래도 뭐 마냥 여기서 대기할 수는 없고요. 음, 셔틀이나 지금 두 시면은 버스가 다 지나갔죠. 좀 여기가 천이 번이 한 한 시 반까지는 지나가는데, 글쎄요, 지나갔죠. 두 시니까. 네, 셔틀을 기다려야 되겠네요. 아, 이거 뭐 카코에서 뭐 뜨나 보네요. 예. 아, 예. 현재 시각 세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예, 아, 오늘 이상한 콜만 잡히네, 이거. 아, 여기 지금 마전지구인데요. 예, 마전지구, 풍림. 아, 또, 어디야, 거기. 어, 성남동에서. 아, 이 마전동 만 오천 원에 올려가지고 왔더만 또 마전지구라고 그러네. 아, 참. 한참 그냥, <laughs> 예, 목소리 높인 건 아니고 그냥 조목조목 했더니, 아, 수긍, 수긍을 하더라고요. 또 이만 원 받았습니다. 아, 이게 뭐 사무실들이 다 알면서 이러네. 어? 아, 진짜. 에, 그래서, 어, 예, 매출이, 예, 이일공입니다. 이일공. 아, 여기 지금 택트를 해야 되는데 택시가 들어오면 검단사거리까지 타고 나가야 되겠네요. 아유. 아, 왜 이러냐, 오늘. 아까도 그러고, 지금 또 그러고. 예, 아유. 아, 예. 현재 시간, 예, 다섯 시 십 분입니다. 아이고. 예, 여기 지금 검단사거리고요. 예, 돌고 돌아서 <laughs> 검단사거리 왔네. 아, 아, 그 아까, 그, 마전지구에서, 마전지구에서 콜타기는 진짜, 아, 몇 년 만에 처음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 시간에. 아까 몇 시였죠? 네 시. 아이고. 그 장기동 만 오천 원에 갔다 왔는데, 뭐 가봐야 뭐 콜이 없죠, 뭐. 그래서 지금 팔백, 어, 팔십일 다시 일 타고, 김포까지 왔다가 또 거기서 팔사일 타고 또 여기까지 왔네요. 어, 아니, 팔사일 그 첫, 첫 차는 아니고 두 번째 차인가 그러는데, 어, 기사분이 그냥, 그냥 냉방차로 와가지고, 어, 덜덜 떨면서 왔네. 기타를 안 틀어요, 계속. <laughs> 참, 젊은 사람인데, 아, 뭐라고 얘기도 못하겠고. <laughs> 아, 지금 콜도 없고요. 어, 현재 매출은 둘둘 오입니다. 둘둘 오. 현재가 아니라 뭐 최종이죠. 뭐, 아, 서구청 쪽으로 가다가 콜이 있어도, 아, 이 시간만 되면 콜이 있어도 못, 못하게 되더라고요. 마음은 타고 싶어도. 예, 들어가겠습니다. 예. 예, 조금 있으면 구백삼 번이 이제 오, 예, 오면, 예. 아이고, 여기서 한 삼십 분으로 가야 되는데. 아이. 자, 이것으로 마치고요. 예, 고생들 하셨고, 들어가서 좀 푹 쉬고, 토요일 날 또 일찍 나야 되죠. 뭐. 아, 되죠, 뭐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예, 고생들 하셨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이고. 아, 예. 여기 지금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저희 집 앞, 예, 서부 여성회관 역입니다. 서부 여성회관역. 자, <laughs> 여러분들 진기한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<laughs> 여기 뭐, 자, 계단 있습니다. 계단. 이게 계단이 몇 개일 것 같아요, 지금. 자, 저기 보십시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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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저기가요. 제가 재봤는데 이백이십 계단이에요. <laughs> 이 미친놈들이 이게 말이 됩니까, 이게? 이거를 올라가라고 여기서부터 <laughs> 다시 한 번요. <laughs> 와, 저기 사람 올라가네요. 한 명이. 대단합니다. 대단해, <laughs> 진짜. 제가 저 위에서 다시 찍을게요. <laughs> 참. 네. <laughs> 서부 여성회관 여기 저희, 아, 이거를 진짜. <laughs> 자, 이백이십 계단, 이백이십 계단. 와, 미친놈들이, 미친놈들. 아, 저거를 어떻게 내려가. 예, 들어갑니다. 에이, 이게 엘리베이터가 없어요. 엘리베이터가 없어요. <laughs> 이백이십 계단. 아.